여러분 안녕하세요, 왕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황새 게임으로 돌아온 저고요. 저는 이 배경에서 언제쯤이면 오프닝을 그만하게 될 수 있을까요? 모르겠습니다. 오늘도 고민보다 곱니다. 여러분, 제가 오늘요, 사실 엄마가 밖에서 놀고 오자고 물어보시길래 고민을 엄청 했어요. 고민을 엄청 했는데, 아니, 엄마랑 같이 놀러 나가려면 아침 일찍 준비를 해서 나갔어야 됐는데, 엄마가 그날, 그러니까 오늘 당일 아침에 물어보셔가지고 제가 이미 준비하기엔 늦었던 시간인 거죠. 그런데 이제 엄청 서두르면 될 수 있는데, 근데 오늘 나가면 오늘 촬영 녹화하는 거를 포기를 해야 되는 거예요. 늦게 들어오니까. 그래서 아, 어떡하지 어떡하지 고민을 했습니다. 고민을 진짜 오래 했어요. 근데 답이 안 나오는 거예요. 저는 항상 그 약간 선택을 잘 못하는 약간 병 아닌 병이 있어서 아, 진짜 모르겠는 거예요. 답을 어떻게 하면 좋을지를 모르겠어서 결국 저의 최후의 수단인 룰렛에 제 운명을 맡겼거든요. 저는 항상 뭔가 고민될 때 제 스스로 답을 내리지 못하는 상황에서는 항상 룰렛을 돌려요. 그냥 운에 맡기는 거죠, 제 운명을. 그래서 룰렛을 돌렸는데 촬영이냐 놀러 가는 거냐 이렇게 해서 룰렛을 돌렸는데 처음에 촬영이 나온 거예요. 그래서 이제 공평성을 위해서 두 개를 돌리니까 위아래 칸의 자리를 바꿔서 한 번 더 돌렸는데 또 촬영이 나온 거야. 와, 이건 진짜 대박이다 싶어가지고 한 번 더 돌려봤는데 또 촬영이 나온 거예요. 그래서 아, 오늘은 뭔가 촬영이 재밌게 되는 날인가 보다. 아니면 내가 오늘 진짜 뭔가 이룰 수 있는 날인가 보다 싶어서 과감하게 엄마의 놀러 가는 걸 포기를 하고 촬영을 선택을 했거든요. 그리고 어머니가 이제 집을 나서시고 제가 한 번 더 혹시 몰라서 이제 마지막 이미 저의 길은 떠났지만 그래도 혹시나 싶어서 돌렸는데 또 촬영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저 지금 오늘 굉장히 기대하면서 촬영을 켰습니다. 오늘은 진짜 뭔가 달라요. 룰렛이 저의 운명을 점지해줬어요. 냥.
여러분들은 선택 이런 거 잘하세요? 저는 진짜로 못하거든요. 메뉴 선택 이런 그냥 그런 가벼운 선택도 포함해서 그냥 저는 선택하는 게 정말 어려워요, 그냥. 그래서 항상 메뉴 고르는 것도 친구들이 저한테 시키면 굉장히 곤란했거든요. 저는 그냥 아무거나 먹으면 되는데 판데 또 그거를 사람들은 별로 안 좋아하잖아요. 난 아무거나 괜찮아를. 전 근데 진짜 아무거나 괜찮거든요. 근데 또 별로 안 좋아하니까 저는 그 말을 하는 게 좀 무서운 거죠. 아무거나 괜찮아가. 그래서 정말 정말 고심 끝에 말을 못하고 막 우물쭈물 거리고 있으면 친구들이 그걸 골라줘요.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자기들이 먹고 싶은 것 중에서 가장 생각나는 거 몇 개를 골라주면 제가 그 안에서 저한테 고르라고 하거든요. 근데 저는 그 안에서도 못 고르는 거예요. 몇 가지가 정해졌는데도 못 고르고 막 우물쭈물 우물쭈물. 그냥 왜냐면 그 이유가 뭐냐면 내가 뭘 먹고 싶은지를 모르는 이유도 물론 있지만 약간 그런 거 있잖아요. 친구들이 내세운 아니니까 친구들은 자기가 먹고 싶은 것 중에 생각나는 걸 말한 걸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내가 뭔가 하나를 고르면 나머지 친구들이 약간 기분이 상할 것 같은 그런 느낌 알죠, 여러분? 뭔 느낌인지 알죠? 내가 만약에 이 친구 걸 고르면 다른 친구들이 혹시나 서운해하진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 때문에 이제 못 고르고 결국 이제 마음속으로 코카콜라를 외치는 거죠. 친구들 앞에서 룰렛을 돌릴 순 없으니까 코카콜라를 외치는 거예요. 마음속으로 코카콜라 하면서. 그래서 정해진 걸로 이걸로 먹으러 가자 하는데 저는 왜 이렇게 뭔가 결정하고 이런 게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 왜 이렇게 어려울까요? 그리고 왜 이렇게 못해? 너 진짜 못해. 오늘 진짜 뭔가 있어. 룰렛이 점지해줬어. 오늘은 촬영을 해야 하는 날이라고. 그래서 오늘 놀러 가는 것도 포기하고 촬영을 켜기 위해서 제가 놀러 가는 것도 포기했단 말이죠. 여러분 근데 제가 그래서 엄마랑 놀러 못 가니까 오랜만에 밖에 나가서 산책이라도 좀 하고 오자 해가지고 나갔다 왔거든요. 그러고 보니까 오늘 오랜만에 나갔다 왔는데 제가 오랜만에 나갔다 와서 느낀 게 있어요. 여러분, 제가 밖에 나가지 않는 이유를 오늘 다시금 느끼고 왔어요. 약간 제가 걸음걸이가 이상한 건지 뭔지 모르겠는데 진짜 아무것도 없는 평평한 맨바닥 있죠. 저 진짜 신기하게 그런 맨바닥에서도 혼자 발 걸려서 넘어지고 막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근데 균형 감각이 좀 좋은 게 아니라 이게 살기 위해서 애가 발버둥을 하도 치다 보니까 잘 안 넘어지거든요, 제가. 그러니까 어릴 때 하도 막 여기저기 무릎이랑 다리랑 팔꿈치랑 막 여기저기 다 깨지고 이러다 보니까 엄청 많이 넘어졌어요. 그러니까 제가 기본적으로 걸음걸이가 안 좋은 것 같긴 해요. 보통 사람들이 걷는 거랑 좀 다른가 봐. 그래서 진짜 잘 넘어지거든요. 근데 하도 넘어지다 보니까 이제 밖에 나가도 휘청휘청 거리고 막 곧 넘어질 것 같아도 넘어지지 않거든요. 진짜 오뚝이거든요. 근데 그거 알죠? 뭐가 됐든 넘어질 뻔하면 이제 주변에 사람이 있으면 굉장히 부끄러운 거. 굉장히 부끄럽잖아요. 진짜 아무것도 없는 맨바닥에서 어딘가에 걸려가지고 넘어질 뻔하면 누가 그걸 보면 와, 저 사람 넘어질 뻔했네. <laughs> 누가 보면서 웃을 것 같고. 그래가지고 오늘 오랜만에 나갔는데 아이씨, 공원 갔다 왔거든요. 공원 갔다 왔는데 오늘도 넘어질 뻔한 거야. 근데 오늘은 맨바닥에서 넘어질 뻔한 거진 않았어요. 오늘 그 강 공원이 오랜만에 나갔는데 공사를 하고 있는 거예요, 한켠에. 근데 공사를 하다 보면 이제 돌덩이 같은 게 바닥에 굴러다니잖아요. 근데 제가 그걸 못 보고 하늘 보고 걷고 있었거든요. 하늘이 오늘 구름이 너무 이쁘길래 하늘 보고 걷고 있었는데 바닥을 못 보고 <laughs> 돌덩이 밟아가지고 미끄러질 뻔한 거예요. 근데 다행히 이제 넘어지진 않았는데 거의 무릎이 꺾여가지고 <laughs> 슬라이딩 할 뻔했거든요. 그래서 뒤를 딱 봤는데 한 커플이 저를 보면서 걱정스러운 눈빛으로 보고 있는 거예요. 한 여성분과 한 남성분이 나란히 선 채로. 너무 부끄러웠어요. 그래서 아이씨, 왜 오늘 나와가지고 괜히 <laughs> 모르는 사람한테 이런 부끄러운 모습을 보여줘야만 했지? 하면서 혼자 자책하면서 그대로 집에 들어왔거든요. 그러고 나서 곰곰이 생각을 해보니까 황새랑 저랑 비슷한 거 있죠. 이 친구도 몸을 제대로 못 가누는 게 아니라 저처럼 균형을 잘 못 잡는 걸 수도 있고 걸음걸이가 이상한 걸 수도 있어요. 그래서 생각을 했어요. 아, 내가 이 친구를 구박하면 안 됐구나. 너도 지금 같은 처진데 얘를 구박할 게 아니지 않느냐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황새한테 잘해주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laughs> 아, 오늘 진짜 부끄러워가지고. 아, 나 진짜 왜 그랬지? 아, 나 오늘 왜 나간다고 괜히 설레발 쳐가지고 괜히 모르는 사람 앞에서 넘어지기나 하고 그러면서 막 속으로 혼자 엄청 나 막 나가자고 한 과거의 나를 막 욕하면서 막 왜 그랬어? 왜 그랬어? 하면서 그랬습니다.
그래서 오늘 동병상련을 느꼈어요. 사과문 올리겠습니다. 미안하다, 황새야. 내가 요즘 하도 밖에를 안 나갔다 보니 이런 나를 잊고 있었어. 나도 너와 같은 처지인데 내가 괜히 잘 넘어지는 너를 욕해서 미안해. 앞으로 넘어져도 뒤로 넘어져도 부끄러운 건 너도 매한가지일 텐데 내가 너의 부끄러움은 몰라주고 너는 왜 제대로 걷지 못하니? 라고 맨날 화를 내기만 했어. 미안해. 잘못했어. 이제 내가 너를 이해해보려고 해. 그래, 너도 균형 잡기 힘들겠지. 너도 아픔보다 항상 부끄러움이 컸을 거야. 근데 화가 나는 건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 나도 이런 쪼잔한 사람이 되고 싶진 않지만 화가 나는 건 어쩔 수 없는 일이지 않을까? 아, 나 진짜. 한 번씩 그런 경험 있지 않아요? 그냥 아무것도 없는 진짜 그냥 뭐 돌부리고 뭐 그 바닥 공사가 한지 오래돼가지고 좀 도로가 정비가 되지 못했다거나 그런데 아닌 진짜 깔끔한 데 있잖아요. 곧 막 방금 공사를 한 것 같은 그런 맨바닥에서 걸려서 넘어질 뻔한 적 없으세요, 다들? 저만 이런 거예요? 아니잖아요. 그죠? 제가 이상한 거 아니잖아요. <laughs> 제가 그런 일이 좀 많은 건 이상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한 번쯤 다들 그런 경험 있지 않으세요? 나만 그런 거야? 좀 무서워요. 그래서 가끔은 내가 무서워. 조심성이 없는 나를 굉장히 두려워하며 길을 걸어야 돼. 여러분들 조심하세요. 저는 턱을 한번 깬 적이 있는 사람이거든요. 물론 걷다가 깬 건 아니고 이제 친구들이랑 아주 어릴 때 놀다가 턱이 그거 깨진 적이 있었는데 여러분 조심하세요. 뭐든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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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퓨터가 버티지 못해 더 이상 촬영을 막 멈춰. 각이다. 이때를 노리는 거야. 한 판 집중해서 해볼까? 아, 시야가 흐려졌어 방금.
가끔 그럴 때 있죠, 여러분. 아이씨, 이번 판 집중해서 해볼라 했는데 갑자기 뭔가 집중 딱 하려 하면은 갑자기 초점이 안 맞고 막 시야가 흐려지고 그래가지고 집중력 분산되는 경우 있지 않아요? 난 한 번씩 그래가지고 당해봤는데. 억까하는 거야, 이건 세상이 날. 내가 집중만 하려고 하면 시야가 흐려져, 초점이 흐려져. 왜지? 난 뭔가에 집중하면 안 되는 사람이라는 걸 암시해주는 건가? 하지만 사람이 뭔가에 하나에 집중하지 않으면 어떡하지? 이렇게 키보드처럼 갑자기 작동을 멈추는 사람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조심하세요. 한 번쯤은 집중해볼 만도 하다고 생각합니다. 인생에 있어서 집중을 하는 순간엔 딱 집중을 하는 것이 좋지 않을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 키보드처럼 갑자기 작동을 멈추는 그런 불상사가 일어나지 않도록 여러분 파이팅 하세요. <laughs> 오늘도 글렀다. 오늘 촬영 왜 하라 한 거야? 나가서 놀기나 올걸. 놀다 오기나 할걸. 아유. 아유, 오늘은 기운이 좋아가지고 100m 넘을 수 있을 줄 알았더니, 에휴. 컴퓨터는 멈추고, 에휴. 촬영도 제대로 안 되는 것 같고, 에휴. 이게 뭐냐? 에휴. 황새야. 이거는 내가 절대 너를 나무라는 게 아니고, 진짜 잔소리처럼 들리겠지만, 나도 가끔 이런 말 들으면 진짜 잔소리 좀 그만해라, 귀 아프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한 번만 내 말 들어줬으면 좋겠어. 이건 정말 잔소리가 아니라, 내가 진짜 잘 안 넘어지거든, 요즘. 옛날엔 진짜 잘 넘어졌거든. 근데 요즘은 이제 넘어지는 거에 익숙하다 못해서 이제 넘어지지 않는 법을 배웠어. 내가 낙법을 배운 게 아니라 넘어지기 전에 내가 자세를 고치는 방법을 배웠단 말이야. 그러니까 너도 언젠가는 그 자세를 배워가지고 너의 특기처럼 쓸 수 있지 않을까? 나는 그렇게 생각해. 10번 찍어 안 넘어가는 나무는 없다고 했어. 근데 나는 지금 이미 10번을 넘어서 100번을 널 찍어본 것 같거든? 근데 넌 왜 안 넘어가죠? 그러니까 내가 하고 싶은 말은 이게 아니라 너도 언젠가는 나처럼 넘어지지 않는 법을 배우지 않을까? 봐, 나는 발가락에 힘을 준다거나 항상 넘어지기 전에 전조 증상이 있잖아. 뭔가 이제 걸렸다거나 아니면 내가 지금 몸이 제대로 균형이 안 잡혀 있다거나 그런 전조 증상이 느껴지잖아. 넘어지기 전에 항상. 그러니까 너는 자세를 딱 잡아. 나는 항상 그래. 넘어질 것 같으면 일단 발가락에 힘을 줘. 발가락에 힘을 딱 주면은 이게 바닥을 지탱을 하게 되면서 나도 모르게 힘이 들어가거든, 코어에. 그러면 이제 균형이 잡혀, 어느 정도. 그래서 안 넘어질 수 있어. 조금 자세가 저 사람 넘어질 뻔한 것 같은데 라는 자세가 되긴 하지만 그래도 넘어지진 않을 수 있어. 부끄러움은 아프고 부끄러운 것보다는 그냥 부끄러운 게 낫잖아. 그지? 물론 부끄러우면 아픔을 잊게 되는 경우가 많지만 그래도 그 부끄러움이 가시면 아파지잖아. 그러니까 그 아픔을 잊기 위해서라도 발가락에 힘을 주거나 아니면 무릎을 최대한 굽혀. 그래, 근데 너는 무릎을 굽히는 걸 내가 본 적이 없으니까 이건 안 되겠구나. 나는 무릎을 굽히거든. 그러면 무릎을 굽히면 무릎에 이 반동이 조금 덜 그거 돼가지고 있잖아. 무릎이 충격을 조금 가시게 해줘가지고 넘어지지 않게 돼. 물론 관절은 조금 안 좋을 수도 있다만 너는 이 방법은 쓰지 않을 것 같으니 괜찮을 것 같아. 그리고 세 번째는 발 전체에 힘을 주고 바닥을 있는 힘껏 내디뎌. 넘어질 뻔한 반대쪽 발을. 걸린 반대쪽 발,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힘껏 내디뎌서 그쪽 다리가 절대 바닥으로 쓰러지지 않게 만들어. 그럼 넌 넘어지지 않는 황새가 될 수 있는 거야. 유일한 황새가 되는 거야. 넌 넘어지지 않는 유일한 황새. 이 황새 게임에서 유일하게 넘어지지 않는 최강자가 될 수 있다니까? 내가 많이 넘어져 본 사람으로서 말해주는 건데. 어차피 넘어지건 말건 부끄러운 건 똑같아. 넘어질 뻔하는 그 순간부터. 그러면 차라리 부끄러움만 가져가는 게 좋지 않을까. 나는 그렇게 생각을 한다. 물론 부끄러운 거 정말 힘들거든. 집에 와서 나는 머리카락 뜯었어, 오늘. 내가 왜 오늘 나간다고 했을까 하면서 머리카락 뜯었거든. 괜찮아, 근데. 그 부끄러움은 한순간이야. 넘어졌을 때 부끄러운 걸 가지는 건 오래 가지 않아, 생각보다. 근데 넘어져서 상처를 입잖아? 그럼 흉터는 생각보다 오래 남는다? 그럼 그 흉터를 볼 때마다 이제 너는 생각을 하는 거잖아. 아, 내가 그때 사람들 앞에서 넘어져가지고 엄청 부끄러웠지 하면서, 그지? 그러니까 나는 생각해. 넘어지지 않는 법을 우리 같이 연마해보지 않을래? 싫다고? 거부를 완강하게 하네. 넌 특별한 사람이 되고 싶지 않은 부류구나. 그런 부류가 있지. 나도 평범한 사람으로 살고 싶어. 될 수 있으면. 왜냐면 특별하면 여기저기 주목을 받아야 되잖아. 특별한 사람은 보통 주목을 받곤 하잖아.
그게 바보든 천재든 좋은 의미든 나쁜 의미든 주목을 받게 되잖아. 나는 그 사람들의 관심이 약간 무섭달까. 물론 관심을 받아본 적은 없지만 난 이미 사람들이 날 이상하게 보거나 불쌍하게 보거나 어떡해 라는 눈으로 보는 걸 이미 많이 겪어봤는데 생각보다 더 힘들더라고. 정말 관심을 받는 직업도 아무나 하는 게 아니란다. 너도 그게 싫은 거구나. 특별한 황새가 되고 싶지 않은 거야. 그럴 수 있지. 나는 충분히 너를 이해해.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오케이. 네가 혹시 100m를 넘지 않는 것도 그것 때문이니? 근데 100m를 넘은 사람은 많지 않을까? 100m에 이렇게 쩔쩔매는 거 너밖에 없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 너가 아니라 나구나. 나 때문에 너가 이 고생을 하고 있구나. 그래. 넘어지지 않는 법을 연마하는 건 쉬운 일이 아니긴 해. 무언가의 한계를 마스터한다는 건. 나도 물론 마스터를 해보진 않았지만 아직. 내가 이래봬도 그래도 내가 지금까지 살아온 20년이 넘는 시간 동안 그래도 한 10 몇 년은 넘어지지 않았거든? 10 몇 년은 너무 과장인가? 몇 년? <laughs> 몇 년 정도는 진짜 넘어진 적이 없거든, 제가? 제가? 내가? 땅바닥에서? 난 집에서도 넘어질 뻔하는 사람이란다. 그러니까 이건 진짜 보장된 데이터라는 거야. 내가 밖에 나가지 않아서 몇 년이지 않느냐라는 생각을 할 수도 있지만 난 집에서도 가끔 넘어질 뻔하는 사람이야. 내가 그래서 그랬잖아. 맨들맨들한 바닥에서도 넘어질 뻔하는 사람이라고. 문지방에서 걸려서 넘어질 뻔한 적도 있고 진짜 맨 땅 바닥에서 그냥 나 혼자 걸려서 뭐에 걸렸는지 모르겠어. 공기에 걸리는 것 같아. 내가 볼 때는. 공기에 걸리는 것 같은데 공기에 걸려서 넘어질 뻔한 적도 있어. 그러니까 이건 진짜로 데이터가 축적이 된 데이터라니까? 믿을만해. 내 방법 한 번만 써봐. 근데 안 아프다니까? 발목이 가끔 좀 아플 때가 있어. 근데 발에 힘주고 이렇게 하면은 발목이 조금 무리가 오는 경우가 있기는 한데 무릎 아픈 것보다 발목 아픈 게 낫지 않을까? 발목은 약간 시큰하고 말거든. 무릎은 까지면 아프잖아. 쓰라리잖아. 따갑잖아. 그리고 뜨겁잖아. 그 알지? 그 집 땅바닥이 아니라 집 바닥에 다리 넘어지면은 그 마찰열 때문에 괜히 더 뜨거워가지고 화상까지 입는 경우 있는 거 알지? 난 입어본 적 있거든. 땅바닥에 넘어져가지고.
내가 재밌는 얘기 하나 해줄까? 옛날에 황새야 들어봐. 그만 까딱이고 들어봐. 내 이야기 집중해봐. 옛날에 내가 서울에 살았거든. 애기 때는. 한 십몇 년간을 서울에서 살았는데 애기 때 롯데월드인가? 에버랜드인가? 둘 중에 하나를 갔어. 그러면 애기 때 항상 그 놀이공원에 파는 헬륨 들어간 풍선 있지. 귀여운 캐릭터 그려져 있는 캐릭터 풍선. 손잡이 달려있고. 그게 너무 가지고 싶어서 엄마한테 쫄라가지고 샀어. 근데 그게 너무 너무 기쁜 거야. 그래서 그걸 집에 가져와가지고 그걸 막 집에서 가지고 놀았어. 나는 외동이니까 집에서 혼자 노는 경우가 많아. 왜냐면 부모님 두 분 다 일을 하셨으니까 애기 때부터. 그래서 이제 나 혼자 신나가지고 방에서 그 풍선을 들고 뺑글뺑글 돌았어. 그러니까 그 말 그대로 뺑글뺑글 돌았어. 그러니까 방이 있으면 그 방의 모든 넓이를 사용한 게 아니라 한 점을 콕 찍어가지고 그 점을 중심으로 해서 그 주위만 뺑글뺑글 도는 그거 알지? 뭔 느낌인지 알겠지? 컴퍼스처럼 컴퍼스의 가장 작은 원을 그리듯이 그것만 뺑글뺑글 돈 적이 있어. 근데 이게 돌다 보면 균형이 안 잡히잖아. 근데 그때는 진짜 더 어렸을 때란 말이야. 그때가 아마 7살인가 6살이었을 거야. 뺑글뺑글 돌다가 이제 나 혼자 걸려서 넘어진 거지. 균형을 못 잡고. 근데 얼굴부터 떨어진 거야. 근데 내가 그 얼굴부터 떨어진 게 턱부터 떨어졌거든. 근데 턱보다 입술이 먼저 바닥에 닿으면서 입술이 터졌어. 진짜로 터졌어. 그때 그래서 울면서 찍은 사진도 있거든. 정말 처참하더라고. 난 여기저기 터져본 사람이야. 이 이야기 왜 꺼냈는지 아니 너는? 나 모르겠다. 왜 이 이야기 왜 꺼냈지? <clears throat> 어쨌든 내가 많이 터져봤거든. <laughs> 아 그래. 그래 집에서도 많이 넘어져 본 사람으로서 지금 이 너가 걷고 있는 바닥이 굉장히 맨들해 보이지만 아마도 콘크리트로 만들어졌을 거란 말이지. 그것도 아니면 흙길이겠지. 하얀 흙길은 본 적이 없는데 그거는 그래픽상의 문제일 수도 있으니까 그지? 흙길일 수도. 흙길이면 더 위험해. 흙길은 그 째매난 자갈들이 자갈자갈자갈자갈 있잖아. 그거에 무릎이 쓸리면 진짜 아프거든. 근데 그게 더 아픈 게 뭐냐면 그 상처 사이사이로 째매난 자갈들이 들어가 있어서 그거 털어낼 때 진짜 따갑거든. 게다가 아기 때는 엄마가 빨간 약을 항상 발라주셔. 나는 요즘은 소독약을 그냥 그 뿌리는 걸로 하거든. 그것도 진짜 지옥인데 빨간 약이 진짜 아픈 거 알지? 엄마가 근데 맨날 빨간 약을 발라줬어. 나는 상처를 달고 사니까 그냥 거의 하루 종일 하루 종일이야. 하루에 한 번씩은 꼭 발랐거든. 진짜 아파. 너도 한번 볼래? 빨간 약 막 보면 너 진짜 넘어지고 싶지 않을걸? 그래, 너 빨간 약 맛을 한번 볼래?
너 계속 넘어지면 내가 네 상처에다가 빨간 약 발라줄 거야. <laughs> 안 돼. 동병상련의 기분으로 너를 구박하지 않기로 했지 참. 미안하다. 사람이 신나면 자기가 한 말쯤 잊어버릴 수도 있잖아. 안 그래? 안 그렇다고? 오케이. 오늘 되게 내 이야기 떠들다 보니까 시간이 벌써 이렇게 됐네. 여러분? 아, 오늘 뭔가 촬영 4번 떠가지고 뭔가 잘 될 것 같았는데 100m는 무슨 90m도 못 넘었네. <laughs> 여러분, 저는 도대체 언제쯤 100m를 넘을 수 있을까요? 저도 궁금합니다. 제가 과연 100m를 넘는 일이 일어나긴 할까요? 모르겠는데요. 여러분이 제가 100m를 넘게 되는 그 영상을 보는 그날까지 저는 결코 포기하지 않을 것입니다. 여러분, 포기하지 않는 저의 마음을 응원해주시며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남겨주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는 이만 여기서 마무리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지금까지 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빠잉!